그냥 오늘 어, 송우혁 강의를, 송우혁에 대한 집중에 대한 오늘 명상, 의식 명상의 part one 집중에 대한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느낀 점을 간단하게 클로즈업을 할 거예요. 자, 이쪽으로 나와보시고, 아, 한 분씩 나가셔서, 한 분 나가셔서, 예, 나가셔서, 예, 서서 하세요, 서서 하세요.
서서 그냥 서서 할까요? 이국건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그만 보세요. 됐어.
아니 이제 여기에 제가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그 우리 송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 몇 가지 떠오르는 게 있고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그 이게 강의 내용과 관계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아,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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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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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줘, 말해줘. 음, 음,
근데 제가 제일 제 가슴에 와닿던 거는 그 말을 들었던 건 매 순간 나를 바라본다. 그러면 남이 보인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했을 때 화를 나기, 내기 전에 먼저 나를 생각해본다. 내가 어떤 잘못을 했, 했는가? 어, 이런 걸 생각해본다. 근데 이 말들이 저는 누가 저한테 뭐라 그러거나 그러면 너 나한테 왜 그래? 왜 그런 말을 나한테 하지? 어, 이런 게 즉각적인 반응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좀, 아, 내가 남한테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앞으로 무슨 말과 행동을 했었을 때 좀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네요.
네.
그리고 또 음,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아, 그냥, 그냥 보셔도 됩니다. 이건 우리한테 모두에 해당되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멍 때리고 이거 집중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좀 머릿속에 뭐 생각이 많고 의식이 뭐 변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아, 집중이라는 게 좀 내가 생각하는 거와 좀 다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좀 더 이거를 집중하는 데 있어서 훈련을 좀 더 한다면 어, 뭔가 좀 더 뭐라 그럴까? 집중하는 데 있어서 더 편해지지 않을까? 뭐, 뭐 더 집중하는 게 쉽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집중이 더 쉽게 되지 않을까? 어. 음,
아까 선생님께서 어떤 사물과 모형을 봤을 때 그 수천 번, 수만 번 연습을 했다고 그러셔서 왜 그걸 수천 번, 수만 번 했을까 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턱이 돌아가서요.
아, 그런 거요?
<laughs> 자, 척추도 펴주고.
그래서 아, 저렇게 나도 뭔가를 연습하고 연습을 해- 하면 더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뭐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음,
뭐 이게 음, 어떻게 보면은 뭐 선생님께서 아까 훗날 좀 이게 돌고 돌아서 내 뇌, 머릿속에 남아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어떻게 보면 그냥 재밌었던 시간이 아니었나 뭐 싶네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그렇습니다. 어, 뭐 특별한 거는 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
다음 분.
그런가요?
다음 오늘 느낀 거 말씀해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성숙입니다. 저 근처에서 부동산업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네, 제가 그 며칠 전에 같이 이제 업무를 진행하는 분께서 어, 그냥 그 본인의 내공을 저한테 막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그냥 영혼 없이 말을 막 흘러 지나갔어요. 근데 그 부분이 <laughs> 저를 딱 쳐다보면서 남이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는 당신한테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집중을 해서 좀 들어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달라고 저한테 딱 강력하게 요청을 하시는데
음.
음.
내가 순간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너무 영혼 없이 그냥 흘려보내가지고. 근데 또 오늘 또 송우혁 형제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 제가 <laughs> 더 귀 기울여서 <laughs> 태도를 좀 변화를 해야겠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뭐 오늘 강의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
강의는 뭐 저의 또 다른 이제 성찰을 하게 됐고요.
네.
그때 계속 이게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 <laughs> 그 영혼 없는 태도는 이제 그만하고 <laughs> 정말 의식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걸 좀 길러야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정 작가님 나오시고. 요즘에 어, 무대에 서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네, 정 작가님. 같이. 네.
아, 네, 저는요. 오늘 이제 의식이랑 명상이랑 집중이라는 그런 것들을 어, 그냥 모호하게만 좀 알고 있었다면 오늘 되게 명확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글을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글을 쓸 때도 주제를 딱 잡고 가야 그 한 글 안에서 이렇게 그 뭐 사례를 넣던 뭐 내 얘기를 쓰던 그 주제에 맞는 거를 이렇게 쭉 나열하면서 쓰는 게 이제 글인데, 어, 그거랑 좀 맥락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 때도 뭔가 이렇게 불필요한 것들을 계속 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고, 어, 어떤 그 내가 딱 목표나 이런 것들을 딱 정했으면 그거에 맞춰서 그거에 맞는 행동들을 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오늘 느낀 점?
느낀 점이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 강의에 대해서 총평 간단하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됐습니다. <laughs> 우리 이미 작가님 나오시고 소감 간단하게, 말 편하게 하세요.
어, 오늘 아까 그 마우스 관찰하는 걸 보면서 집중을 하는데 힘을 빼야 집중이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인지를 하면서 제가 요즘 계속 듣고 있는 게 힘 빼기거든요. 글을 쓰면서도 계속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 써지고 강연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힘이 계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나를 계속 관찰 아까 하는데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다라는 나를 보면서 많이 지금 지쳐있구나 이런 걸 좀 저를 좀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게 제일 좋았고, 그리고 결론은 힘을 좀 많이 계속 빼야 되겠다. 힘을 빼는 게 집중하는 거였고, 아까 멍 때리면서 보니까 오히려 이게 진짜 그림이 이렇게도 길어지고 이렇게 짧아지기도 이런 걸 볼 수 있었던 걸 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집중하고 그리고 가볍게 보자. 잘하려고 용 쓰니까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사람이 편안해질 때 그때 잠재의식이 올라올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시간이고 오늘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중간 잠깐 첨언을 하자면 지금 이분들이 모두 전부 다 여기다 몰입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신기한 건 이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이 하나하나의 사건들이 다 여러분들의 사건이에요. 이분이 말한 것도 여러분의 사건이고, 어고식 말한 것도 자기의 사건인데 또 공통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러면 서로 간의 주파수를 공유해요. 그래서 집단지성이 제일 무섭습니다. 제일 강력하고, 집단이 동일한 생각과 동일한 마음과 공동선을 가지고 세상을 열어나가면 정말 모든 운이 뭉치기 때문에 엄청난 어마어마한 힘이 나와요. 근데 종교가 무서운 게 그거거든요. 까딱 잘못하면 어긋나는 걸로 너무 나, 나빠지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들도 그거죠. 멍 때리는 건 차라리 하신 힘을 빼고 그냥 바라보라는 거고, 힘 빼는 연습이 멍으로 나타난 건데 습관이 되면 이제 멍을 안 때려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남은 경청을 해주시고 그거에 다 내 경험이니까 내 경험에 맞게 다 의연하게 대처하면 좋겠습니다. 이정님 나오시고.
아, 네. 어, 저는 저는 뭐 우연찮게 이 선생님 카톡 단체방에서 봐, 보게 됐고, 저는 이제 이게 집중이나 요거를 들으려고 오진 않았어요.
네.
별 관심 없는 주제고, 제가 이제 주제를 있는 건 운이거든요. 이, 이 명함이 제가 어, 제일 좋아해서 왔어요. 운의 흐름을 지배하는 자가 운명을 바꾼다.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부동산업을 한 십몇 년 하고 뭐 상가 대행하고 좀 되게 사업도 크게 될 때도 있고 그런데 망가질 때도 있고 그랬는데 뭔가 일 퍼센트 부족한 게 있어서 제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명리학을 공부를 하고 이제 뭐 운에 관련된 것도 많이 이렇게 했는데 뭐 그런 거 일맥상통해서 이제 이것도 하나, 그러니까 생각이 나중에 습관이 돼서 마지막 팔자까지 바꾼다라는 그, 그 내용을 항상 가슴속에 있는데, 그 중에 생각을 집중과 의도가 바꿔서 습을, 습을 만들어서 이제 팔자까지도 바꾸는구나라는 뭐 그런 생각이 언뜻
아, 예, 예.
음.
들었고, 요즘 그 아까 우리 작가님 말씀했던 주제 이렇게 하는데, 저희 직원이나 누군가에도 요즘 제일 제가 말하는 게 본질이다.
본질하고 어긋나는 걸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피곤하고 쓸데없는 거는 가지치기 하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리마인드 해보고 또 생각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유익했고, 뭐 느낀 점은 뭐 상당히 좋은 강의였고, 요런 강의가 이렇게 어, 더 여러 주제로 할 때 뭐 좀 참석해서 저한테 도움을 좀 더 받고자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이 핑크색 아름다운 분. 아니, 나와서 해보세요.
네.
자, 오늘 느낀 거 말씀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경준입니다. 어, 저는 오늘 강의에 대해서는 늘 생각하던 건데 간단하게 생각해요. 명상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내 자신, 내 자신을 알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거 솔직히 다른 건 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저 자신만 알면 어, 명상도 내 자신을 알기 위해서 내 자신을 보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리고 내 자신을 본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제일 두려워요. 근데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자기가 자기, 자기 자신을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제일 잘 본다고 생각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 자신 그 착각 속에 많이 빠져 살거든요. 그 착각을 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착각을 깨기 위해서 명상을 하고 명상을 한다는 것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무 생각이 없어야 돼요. 진짜 멍청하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저분께서 생활 속에서 운전하다가도 멍 때리고 있고 가만히 있다가도 멍 때리고 있고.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은 말을 했으면 복잡하거든요, 생각이. 그러면 그냥 멍 때리고 있어야 돼요. 근데 눈을 감으면 초기에는 눈을 감으면 더 많은 생각이 떠올라요. 아까도 그러셨잖아요. 잠을 자려고 딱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난다고. 생각이 나니까 그 생각을 하기 위해서 잠을 안, 못 자는 거예요. 그러면 말 그대로 양 백, 양 구십구 이렇게 세야 되는 거 멍 때린다는 거 모든 것이. 그러니까 저는 오늘 배운 강의는 딱 초점은 이거라 생각해요. 내 자신을 알자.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까 내 자신만 알면요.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저분이 어떤 사람인지 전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감사합니다.
네. 그 이렇게 이제 별거 아니지만 그 진행을 해봤는데 집단 지성을 이용하고 집단의 생각과 의식을 융합하는 자리라서 쉽지 않고 컨트롤하기도 어려워요. 왜? 이상한 말이 나와버리면 저, 그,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한 사람의 불필요한 언어나 불필요한 생각이 튀어나왔을 때 그거를 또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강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 떠들기만 하죠. 그냥 말만 하고 너희들 들어. 내 말이 진짜니까. 근데 저는 좀 오늘은 한번 소통하고 싶었고 교감하고 싶었고 좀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나중에 진짜 좀 말도 안 되는 현상들, 막 가만히 있는데 눈물이 흐른다거나 가만히 있는데 내 몸이 갑자기 뭔가 발현이 된다거나 이런 것들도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처음이니까 좀 쉽게 하려고 했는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원래는 기본 설명을 한 삼 주 동안 하고요. 삼 주 동안 한 다음에 명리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십신과 오행이 있으면 음과 양이 존재하고 무극이 있으면서 삼태극으로 변화되면서 계속 팔 캐로 진화되면서 사상과 팔 캐가 나오고, 이거 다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습 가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그냥 바로 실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 이거 또 어렵다고 나오고 점도. 그러니까 이렇게 다 어렵게 나왔지만 저는 진심을 다해 해드리려고 노력했고 마지막엔 다 얻어가셨고 충분히 얻어갔는데 여기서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언제 어느 순간 불현듯 진행할 겁니다. 그냥 그때 되시는 분들은 오시면 되고, 어, 금액도 제 마음이에요. 전 점쳐서 하거든요. 어, 점쳐서 얼마 그러면 되는 거니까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오늘, 어, 강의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파트 이는, 어, 의식명상 파트로 똑같이 갈 건데 파트는 좀 주제가 다를 겁니다. 집중해서 다른 파트로 갈 건데 그건 제가 결정을 천천히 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